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덕화 또 뻔뻔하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덕분이 여러분, 아, 오늘은 몇 분이나 찾아주시나 제가 한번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하면 백 세 시대에 건강하게 사실 수 있나, 어떤 음식, 어떤 취미, 어떤 생활을 해야 오래 건강하게 사실 수 있나 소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건강하게 사는 법 마구마구 좀 올려주십시오.
이거 들고 봐도 돼요?
아, 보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를 좀 해주시나 좀 봐주세요. 어디 있어요? 아, 올라오고 있는 겁니까?
네.
어, 어디, 어디 봐요, 어디 봐요. 어, 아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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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햇살? 반갑습니다. 아유, 눈이 나빠요.
취소에서도 봤는데 뭘 하신다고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덕화양 너무 안녕하세요.
네.
너무들 목소리 엄청 아름다우신 분이 누구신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나
아우, 이제 애기들이랑 한번 풀어보신 분도 많이 계시네. 네.
그랬는데 너무 아침부터 라면 드시나요?
<laughs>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마이 모닝 리뷰.
아, 이제 저건가 봐요. 도쇼부 촬영 언제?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 너무 보기 좋아. 아우, 고맙습니다. 사모님이 진짜 아름다우시다. 잘못 보셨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올려주시는데, 아니 백 세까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사시는지 대해서 좀 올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전부 이거 어우, 이분이 칭찬만 있습니다. 미인이시다, 뭐, 어, 너무 예쁘시다. 이건 뭐야. 아니 어떻게 하면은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나 좀 올려달라니까요.
좋은 취미,
아, 좋은 취미도 있고 어떻게 살아야지 건강하게 백 세 시대에 사실 수 있나.
어떤 음식?
음식도 좋고 취미도 좋고. 봐요. 어, 또 올라오고 있어요?
백살까지요? <laughs> 깜짝 놀라시네.
<laughs>
건강하면 운동이시래요.
아, 운동. 운동 중요하죠. 운동해야 됩니다. 제가 운동 부족이에요.
취미만 모발 모발하시네요. 운동하기 운동하기가 많이 나오시네요.
아, 운동. 운동은 필수죠, 필수.
제가 생각할 적에는
네. 좋은 음식도 많이 드시고.
건, 건강은 그러면 클라잉 요가.
어, 요가.
근데 요가 클라잉 요가는 어, 젊은 분들은 좋으세요. 근데 이덕화 선생님 정도에는 아쿠아로빅, 금연과 금, 금주.
아, 그래? 요가가 어렵습니까? 예. 그, 금연 금주.
그런데 음, 제가 보기는 뭐가 좋으냐?
예. 예.
뜨개질 어떠세요?
아이, 됐어요. 왜 이러세요?
아니, 평상시에 보면은
아, 제가 낚시를 그만두면 뜨개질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 취미가 뭐세요? 아, 낚시 말고 뜨개질 그랬잖아요. 쉴 때 뜨개질 하신다며.
낚시를 그만두면 한다니까요.
뜨개질도 좋은 취미 중에 하나의.
십자수.
아, 십자수도 괜찮고.
아, 근데 음식이 왜 안 올라와요?
아, 이제 어, 이거 봐요.
아, 취미생활.
뜨개질 좋다 그러시네. 바로. 어머, 뜨개질 좋아요. 많이 나오세요. 금방금방 십자.
아, 십자수.
어머, 뜨개질.
십자수 뜨개질을 좋아하십니까?
어, 왜냐면 뜨개질 우리 나이에 이렇게 손가락 하는 거 있죠?
아, 치매 방지입니까?
치매 방지예요. 어, 네.
오, 그래요.
오, 봐봐. 뜨개질 고고 그러잖아.
어,
어, 뜨개질 하시래요. 그 다음에 소식하시래거든요. 조끼 만들어 달라 그러시네.
어, 뭐, 아, 아, 어, 뜨개질해서.
음, 뜨개질해서, 그러니까, 음, 음식은 아까 저희가 했던 거 봄동하고 멸치볶음인데 다른 메뉴 안 올려주신 대신에 뜨개질은 진짜 많이 올라오시네요.
참나, 이거 뜨개질 괜히 했네. 음, 예. 아, 운동이 더 많이 올라왔어요. 운동, 뜨개질.
가방도 만들어 달라고 그러세요. 음,
<laughs> 제가 이걸,
뜨개질 부탁해요. 음식은 기름진 거 피하는 걸로.
아, 기름진 거 피하는 거.
네네네. 뜨개질이 뜨개 덕화래.
뜨개도. <laughs> 나의 뜨개질 필수로 배워야 되나?
음, 저는 뜨개질에 한 표.
어,
수세미 떠주세요. 수세미 뜨는 것도 재밌어요.
수세미?
코바늘로. 네. 요새 우리 저희 주방에서 쓰는 수세미도 뜨개질로 뜬 수세미예요.
수세미를 뜨다니. 아, 아, 아. 그걸 털실로 해요?
그 특수실이 있어요. 어, 생선 요리도 해주시래요.
오. 어, 생선. 생선은 제 전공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저 하나 적어 놓으세요.
손질만.
여기다 생선 요리.
알았습니다.
아, 네.
생선.
그 다음에 음,
또 생선 요리. 뜨개질을 강력히 추천하시는군요.
네, 뜨개질 강력하게 제일 많이 하시네요.
별표에서 뜨개질.
어머 해서 헉, 수세미 나눠 갖기 운동 캠페인 하셔야 되겠네. 피났다. 수세미, 어, 수세미 만들어 달래.
수세미.
근데 이 수세미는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런 뜨개질이 아니고 코바늘이라는 거로 뜨는 거예요.
아, 그거는 저 구독자 일 번 분이 제발 부탁인데 좀 만들어서 좀 논아주세요.
음, 음.
어, 잘하시잖아, 뜨개질.
아, 저요? 저요?
예.
목도리, 아, 뜨개질이, <laughs> 온통 다 뜨개질이야.
<laughs> 예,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다, 어떡하니?
음. 아, 이거 참.
음. 눈 건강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아, 눈, 눈, 눈.
그럼 눈에 좋은 음식도 추천해 주시라고 말씀하세요. 어떤 게 좋을까?
그래야지, 눈, 눈 주, 중요하죠. 아, 시력이 많이 나빠져갖고 지금 제가 이 글씨가 잘 안 보이잖아요. 어.
직접 음식 만드시는 거 보고 싶대. 그거 봐요. 좋잖아. 이렇게 하면 이제 다른 분들도 힘입어서 집에서 하시면 아내분한테 사랑받는다니까?
아, 참. 제가 만드는 음식 정도는 아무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laughs> 저는 정말 한 번도 <laughs> 해본 적이 없어요.
어.
<coughs> 아, 그 저 뭐예요? 도시오버에서 그 계란 후라이를 제가 못했어요.
근데 그 계란 후라이 못 하셨었는데 이번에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어우,
남자, 남자분들이 주방에 들어갈 수 있는 획기적인 일을 만드시는 건데.
계란 후라이 키키키.
<laughs>
어, 어, 뜨개질, 뜨개질러.
음. 블루베리를 우유에 갈아 드시면 눈이 밝아진대요.
아, 블루, 아, 블루베리.
메모해서 입력해 두세요. 블루베리를. 네네.
음, 블루베리.
선생님 확실히 대답해 주시래요.
뭐,
뜨개질 하실 거냐고.
아, 자신 없는데.
어, 확실하게 말씀하셔야지.
아, 그 뒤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뜨개질을 계속, 계속 뜨개질이에요.
빨리빨리. 아, 그 뒤 있잖아요.
보세요.
뒤에 계란밥. 계란밥?
계란밥 만드세, 계란밥 만드시래요.
계란밥을 어떻게 만드는 거야?
계란밥.
계란밥.
구독자와의 약속이라고 멸치볶음 막 웃으신다.
어.
어떤 분.
낚시는 손이 상하셨대. <laughs> 이분 누구야? 낚시꾼 같아. 아, 근데 정말 그렇습니다. 아, 낚시가요, 나이 드니까 되게 안 돼요.
잠깐, 너 어떡할 거야?
어, 뭐요?
뒷모습이 전인아 씨인 줄 알았대요. 앞모습이 아니고 어떡해. 나 뒷모습이.
이런, 아, 이런 댓글은 좀 곤란합니다. <laughs> 대꾸하기도 힘들어집니다. 네.
나 앞모습이 아니고 뒷모습입니다.
아, 저는 알았어요.
기억해 두세요.
덕화는 뭐 자기가 여러분이 원하시면 하는데 언제 뜨개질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아시겠죠?
매운탕.
음.
매운탕.
아, 매운탕은 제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저 그 이경규 하는 거 많이 봤어요.
네. 매운탕.
우리 이경규가 하는 그 레시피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금방 들으셨나봐.
매운탕.
앞모습이 더 전인아 씨보다 더 위이시래요. 죄송합니다. 아, 나.
아, 이러다 여기 매, 자주 출연하실 것 같아서 불안합니다.
저요?
제 부탁인데 오늘로 끝내주세요.
네.
<laughs>
아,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아, 됐습니다.
네.
아, 잠깐 사이에 벌써 한 백여 분 가까이 올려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야, 이 라이브가 이렇게 영향력이 대단하네요. 백 분의 의견을 다 제가 모아가지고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보고도 유튜브 좀 해주시래요.
어? 예? 아, 아, 본인이 하세요. 뭐 하시려면. 그리고 정말 건강에 보탬이 되는지 안 되는지 느껴보고 제가 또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경 써주신 우리 덕분이 여러분, Thank you so much. 대단히 감사합니다. 음식 만들러 가고 뜨개질 배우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지?
아유.
네, 잠깐만요.
끄는 법을 아무도.
뒷모습이 전.